NXT 챔피언십 그걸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트릭 윌리엄스가 챔피언이었고요. 도전자가 에디 소프.
오바페미, 에디 소프.
Triple threat 매치였는데 에디 소프의 경우에는 그 전주부터 계속 본인이 자해소동 일으키면서 내가 챔피언십 해야 된다 뭐 이 얘기를 하다가
음.
음.
New Year's Evil 당일 때도 다치는 상황이 발생을 했어요.
그쵸?
네.
근데 에이바가 야, 너 또 뭐야?
뺑기 쓴다.
너 또 자해지 너.
음.
어.
그냥 할 거다 나는.
양치기 소년의 최후죠.
예. 난 그냥 경기할 거야. 그냥 triple threat 갈 거야. 너 그냥 해? 이러고.
권선징악.
<laughs> 그니까 근데 마지막에 나와서 진짜 양념을 잘 친 것 같아요.
예, 예.
음.
마지막에 방해하는 걸로 진짜 딱 한 1, 2분 안 됐지만 그 양념을 진짜 잘 친 것 같아요.
음.
그걸로 에디 소프의 역할은 끝.
맞아요.
<laughs>
아, 딱 거기까지?
네.
네.
걔 고점이죠.
오케이, 거기까지.
예.
네.
아. <laughs>
그러니까 고점이자 유일한 하이라이트.
그 이상은 될 수 없는. 네.
그리고 트릭 윌리엄스와 오바페미로만 압축해서 놓고 보면 그것도 오바페미가 왜 내가 챔피언이어야 되는지를 보여주는 결정적인 장면들로만 딱 채워졌다고 생각을 해요.
그렇죠.
오바페미가 저는 이제 아까 승태씨한테도 얘기를 했었는데 일반적인 그런 빅 맨 스타일하고는 좀 다른 느낌이다라는 분석이 나오더라고요.
음.
음.
그러니까 저는 누구를 생각했냐면은, 그러니까 마이클 황이 얘기했을 때는 빈스 맥맨이 찾던 전형적인 빅 맨 스타일 아니냐라는 생각을 했는데 저는 약간 생각을 다르게 했거든요.
아, 그죠, 그죠. 예.
옛날 트리플 H가 NXT 수장으로 있었을 때 키스리하고 약간 비슷한 측면이 없지 않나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음. 음.
음.
그러니까 너무 전형적인 빅 맨은 아닌데 그래도 어쨌든 덩치가 크고 좀 이런 무브라든지 이런 게 좀 크고 잘 날아다니고 이러는 걸로 봐서는
음.
뭐 공중기를 쓰는 건 아니지만 약간은 좀 키스리랑 비슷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네.
근데 승타이스가 이렇게 얘기를 하고 나서 다시 생각을 해보니까 뭐 헤리티지 컵 매치라든지 그 전에 과거 경기들을 봤을 때 생각보다 경기를 잘해요.
그러니까 결국에 빈스나 헌터나 원하는 건 똑같아요. 왜냐면 이제 큰 선수는 이제 직관적으로 너무 임팩트가 많이 크니까 크면 클수록 좋은데 커도 잘하냐 못하냐가 문제인데
네.
네네.
커도 못해도 괜찮으면 빈스는 올리는 스타일이라고 한다면 헌터는 커도 잘해야 좋은 그런 느낌이랄까요? 그래서 이제
네.
네.
오바페미 같은 경우에는 그 둘을 모두 만족시킬 수 있는 인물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음.
그래서 이번에 챔피언이 된 게 아닌가
네.
그렇죠.
하는 생각도 들어요.
North American Championship 때도 너무 잘했기 때문에 아, 최고의 챔피언이었어요, 진짜.
진짜. 음,
약간 그런 생각도 했었어요. 그 당시에 좀 더 열심히 봤었는데 생각보다 너무 오래 집권하고 있는 거 아닌가?
음,
라는 그런 생각이 좀 들기는 했지만 그 경기를 하는 걸 보면은 아, 그럴만 하겠다
음.
음.
라는 그런 이해가 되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경기 봤을 때는 어땠습니까, 승타이스?
트릭 윌리엄스는 약간 좀 날아다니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몸이 가벼운 스타일이라면은 에디
음.
예.
소프는 좀 몸이 전체적으로 다부진 거하고 동시에 약간 파워 계열로 가다 보니까 눈이 즐거운.
오바페미 잘못 말하고 있는 건가요?
아, 오바페미. 예.
그래.
난
에디소프는 아까 거기서 끝이었다고 했으니까
왜냐면 예.
에디 소프는 거기서 끝이었고, 그 둘을 봤을 때는 진짜 눈이 즐거운 매치.
예.
어,
맞아요.
중계하실 때 입장에서는 어땠습니까?
저는 그러니까 뭐 중계하면서 생각을 한 게 기출 변형이 몇 번 있긴 했는데 그래서 오바페미가 이길 것 같다.
음.
근데 못 이긴다면은 아마 트릭이 에디를 핀하는 그림이, 왜냐면 이제 오바를 Stand and Deliver에서 그 자리를 넘겨주지 않을까 했거든요.
음.
왜냐면 위클리 스페셜에서 타이틀 변동은 뭐 모든 벨트가 되는 게 오히려 더 작위적이기 때문에 여성 챔피언이랑 헤리티지만 바뀌어도 된다고 생각을 해서,
네.
음.
그래서 오바를 줄 것 같은데 안 줄 것 같기도 하고 약간 이런 느낌이었거든요. 근데 이제 중계하는 입장에서 좀 충격이긴 했어요. 이제 에디 소프가 오히려 킹메이커 역할을 하면서 트릭 윌리엄스의 무릎을 공격하게 됐고, 거기서 이제 본인도 트릭 윌리엄스의 trick shot을 의자를 통해서 맞았기 때문에
네.
네.
링아웃이 되고 오바페미가 피니셔를 넣어서 승리를 하는 그런 깔끔한 그림으로, 그것도 오바가 직접 챔피언을 핀하는 그림으로 완벽하게 즉위식을 했기 때문에 조금 많이 놀라웠다고 할 수 있겠고요.
음. 네.
그래서 저는 이게 트릭 윌리엄스가 너무 걱정이 되고 오바페미는 앞으로 너무 잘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렇죠.
걱정된다는 거는 어떤 거를 두고 말씀하시는 걸까요?
트릭은 후토크 때 데드라인 때도 말씀드린 건데 얘가 실수가 진짜 잦아요, 은근히.
음.
그래서 이제 뭐 피니셔 같은 거를 뭐 넣어야 될 때 놓치는 타이밍도 있고, 이번 타이틀전도 보시면 오바페미의 그 powerbomb을 DDT로 반격해야 되는 장면이 있는데 그게 한번 NG가 나거든요.
아, 예. 예, 맞아요.
그래서 오바페미가 진짜 능숙하게 바로 일으켜서 바로 로프 반동하고 다시 시도해서 이제 테이크를 한번 더 가는 그런 장면이 있었는데, 이게 사실 트릭 윌리엄스가 어제 오늘 일이 아니기 때문에
네.
음.
뭐 사실 다 떠먹여주는 거나 마찬가지인 요즘 WWE인데, 왜냐면은 다 훈련 장비 되게 잘 채워진 퍼포먼스 센터에서 거의 살다시피 하면서 프로듀서가 경기 다 짜주고 해가지고 이제 경기를 조율할 수 없는 선수도 경기를 역할을 그대로 순서만 외우면 되는 건데, 그거 이제 본인이 powerbomb을 DDT로 반격하는 걸 실수를 하니까 트릭이 이게 계속 반복되니까 main roster로 가면 어떻게 될까가 걱정인 거죠. 이제
맞아요.
오.
등장음악이 분명히 또 밈화되면서 센세이션을 일으킬 건 맞는데 저희도 지금 제이 우소를 보면서 점점 짜게 식고 있잖아요.
그쵸. 임팩트를 확실히 주는 게 있었어요. 아.
물론 현장에 가는 사람들은 신나지.
아, 너무 좋.
그죠.
현장에 가는 사람들은 뭐 예를 들면은 빅뱅 콘서트에서 거짓말 나오면 당연히 신나는 건 맞는데 그
아.
Sorry but I love you 다 거짓말.
거짓말 하면서 뭐 삑사리 난들 뭐 신경을 쓰겠냐마는 근데 이제 인터넷에서는 삑사리 났네 크크크 이런 거니까
아.
예.
예.
그런 것처럼 지금 트릭도 이제 main roster를 call up 할 거고 인기가 많을 건데 계속해서 실수를 할 거란 말이죠. 이제 그게 이 선수의 앞날이 어떻게 될지 걱정되고 그래서 챔피언을 두 번이나 먹이면서 진짜 충분히 시간을 줬는데 이제 챔피언으로 지내는 마지막 날까지 실수를 하니까 저로서는 이제 뭐 해설할 때는 막 아 뭐 아쉽습니다 뭐 이러지만 속으로는 에이 잘 됐다 이 새끼 약간 이런 느낌인데 올라가서 이제 그 이 트릭이라는 그 애물단지를 조경호가 받던 뭐
오호.
조경호 받아야지.
이성무 위원님이 받던 뭐 누가 받을 거 아니에요.
그렇지. 아, 조경호가
그럼 이제
그죠.
받아야지.
그리고 또 그 botch가 날 때 해설자분들이 또 받는 방법이 또 달라요. 두 분이서.
그렇죠.
그래서 이제 그거 어떻게 포장할지도 걱정이 되고 아무튼 뭐 <laughs> 그렇습니다. 뭐 이제 일단은 이제 아마 길다면 로얄 럼블은 100% 나올 거고,
조경호가 걱정이다.
네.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뭐 Stand and Deliver까지도 갈 수도 있을 텐데 길다면 마치 뭐 예전에 일리아가 그랬던 것처럼
음.
네.
그래서 이제 Stand and Deliver가 끝나고 나면 이제 어디로 가게 될 것이며 거기서 뭘 하게 될 것이며가 참 애매하지 않나. 로우로 가는 게 나을 수도 있고 스맥다운에서 카멜로랑 다시 해도 괜찮을 것 같기도 한데 아무튼 뭐 트릭은 좀 걱정이고요.
음.
음.
저는 이제 오바페미가 너무 기대가 됩니다.
오.
네.
그 아까 말씀해주신 botch 장면을 봤는데 맨 처음 생방송으로 봤을 때는 예, 이거 오바가 잘못 접수한 건가 싶었는데 오늘 오기 전에 다시 봤어요, 그 경기를.
음.
야, 저거는 트릭이 <laughs> 이 생각이 바로 들더라고요.
아.
아, 저건 트릭이 잘못했는데? 라는 생각이 순간적으로 들었고, 그 나치님한테 여쭤보고 싶은 게 보통 triple threat이니까 아까 얘기해주신 것처럼 오바페미가 에디소프를 핀하는 그림으로 보여줄 수도 있는데 직접 챔피언을 핀하면서 이제 챔피언이 됐단 말이죠.
네. 네네.
그러면은 어떻게 보면은 새로 챔피언이 된 오바페미한테 우리는 너한테 전적으로 모든 푸시를 다 밀어줄 거야 라는 그림으로 보여지는 거라도 해도 괜찮을까요?
네. 그리고 이제 트릭도 재경기를 요구하기가 좀 애매해진 느낌도 없잖아 있는 것 같아요.
음.
보통 이제 다른 애가 pinfall 되면서 난 챔피언인데 내가 진 게 아니야 뭐 이래야 되는데 난 챔피언인데 내가 졌으니까.
확실하게.
예.
음.
그래서 약간 트릭의 call-up 쪽으로 좀 더 무게를 준 게 아닌가.
어.
예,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에디소프가 그러면은 재경기를 요구할 권한이 얘기가 나올까요?
징징거릴 건 확실한데 그게 받아들여질지는 모르겠어요. 예.
아,
양치기 소년이랄까.
오케이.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러면은 아까 줄리아 때도 이제 마이클
네.
예.
황이 이제 질문을 했지만 오바페미가 이제 새로운 챔피언이 됐으니
네.
이 NXT 챔피언에 도전할 선수로는 누가 누가 있을까요?
근데 이 질문 되게 어렵지 않아? <laughs> 뭐 이렇게 막 누가 올라와도 이상하지 않은데 누가 올라와도 이상한.
저도 어려워요. 그렇죠.
<laughs>
근데 사실 그러니까 근데 봤을 때 오바페미에 도전할 만한 도전자는 지금은 안 보이는 것 같은데요?
뭔가 묘해요, 이게.
그죠? 안 보니까 NXT를
안 보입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봐야지 보이죠.
아니, 봐도 누구로 해야 잘 골랐다고 할 수 있지가 제 생각이 많이 든 거예요.
음,
아니,
이게 여성 선수들은 top contender들이 은근히 많아요. 그래도 올릴 수 있는 선수들이 많은데 진짜 남자가 안 보입니다.
예, 예.
음,
남자를 외부에서 데려온 사람들이 없으니까.
그러네.
그리고 데려와도 요즘은 WWE로 가요. 다음 주에 펜타 가잖아요?
그쵸.
음.
그 NXT에 갈 수 있는 선수를 WWE 바로 메인 보냈고 모터시티 머신건즈 보세요.
예.
바로 스맥 갔잖아요.
네.
요즘은 그런 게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어디로 가는지가.
그러니까 그나마 가장 유력하게 봤던 게 머릿속으로 순간 지나갔던 건 이단 페이지인데,
아,
악역 대 악역일까? 과연? 이것도 의문점이 듭니다.
그런가?
근데 얘는 또 트릭 윌리엄스한테 몇 번 지더니 갑자기 막 세드릭 알렉산더를 막 공격하고 턱을 부러뜨리고 막 이런,
지금 살짝 제본하고 얽혀 있죠.
예.
예,
네, 제본 에번스의 턱을
아, 맞아. 저번에 봤을 때.
예.
부러뜨리고 이러다 보니까
누굴 해도 뭐하고 리치 홀랜드도 이제 토니 디랑 싸울 거란 말이죠.
그러네.
음,
네.
그러니까 top contender가 없어요.
음.
진짜.
그냥
그러니까.
그냥 트릭은 스탠드 앤 딜리버까지 있을 것 같아요.
애매하네.
그러니까.
일단 너무 없습니다.
아.
그래서 오바페미 자체가 일단은 지금 챔피언에 오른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롱런 할 건데 처음에 도전하는 애들은 좀 트릭 몇 번 하다가 좀 약한 애들 위주로 할 수도 있고요. 근데 좀 아무튼 압도적인 파워를 굉장히 몇 주 동안 또 과시하는 시간이 있을 것 같아요.
자랑. 그쵸.
네.
저는 일단 오바페미가 처음 등장할 때 이 Breakout 뭐 그때 Spring Breakin에서 한 경기 뛰고 나서 거의 반년 동안 잠적하다가 이제 Breakout Superstar 토너먼트라고 하는 신인들에게 타이틀 기회를 주는 토너먼트가 있거든요.
네. 네.
그때부터 좀 오바페미 계속 밀었었는데 우승자로.
네네.
근데 우승을 하고 North American 챔피언 되고 롱런하고 막 이러면서 막 마음을 다 그냥 뺏겨버렸어요.
네.
오바페미라는 인물에게.
아.
이제 그 약간 나이지리아 뭐 해갖고 그 좀 블랙팬서 느낌이랄까요? 예.
네.
블랙팬서의 족장 느낌을 가지고 이제 ruler라고 본인을 표현하는데 통치자로서 그 리듬 타는 것도 너무 멋있고 등장음악 때 이제 뭐 피니셔도 이제 powerbomb이 어떻게 보면 흔한데 특별하게 느끼게 해주는, 왜냐면 이제 얘가 포원 기록자를 포원 선수로서 좋은 기록 거의 뭐 본인의 기록을 깨고 메달도 많이 땄을 정도로 국가대표는 아니었지만 그래서 파워와 스피드를 겸비하게 되면서 카리스마 그리고 또 나이지리아 말투 그 아프리카 액센트가 멋있기가 어려운데 실제로 아폴로도 실패했었고
그쵸. 어. 네.
네.
근데 이제
아. 짬만 레이스였죠. 아.
오바는 모든 걸 다 성공하고 있는 애인 것 같아서 미국인이 아닌 게 아쉽긴 하지만 앞으로의 앞날이 진짜 월드 챔피언까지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선수가 되지 않을까, 예, 그렇게 기대를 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